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디스 걸스 고일에서 고이.
저희는 주디스 걸즈의 중이에서 중이?
뭐야?
아, 저는 캐나다 유학 때문에 중이를 한 번 더 해서 중이에서 중이?
주... 아, 주디스 걸스입니다.
걸즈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번에 안주거리 대회를 나갔다가
예선 통과하고 사람들에게 재미만 주고 아쉽게 탈락을 하였는데요. 결국 저희는 백만 원을 못 얻고 이 언니는 에어팟이 고장나서 줄 이어폰을 결국 쓰게 되었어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백만 원은 우리 거였는데 진짜 존나 아까워.
너무 아깝습니다. 네. 네, 한번 저희가
저희가 저희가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반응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사실 보지는 않았고, 네, 네, 음, 합니다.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요 정도로.
음.
어, 뽑, 챌린지 댄스 부분은 요 정도로 뽑아봤는데,
벌써 현타가 옵니다.
대박이네요.
어, 제가 한 백
음.
음.
개 넘는 거를 쭈루룩 보다 보니 약간 이건 뭐지 싶은 영상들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후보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개그?
이건 왜 들어가지가 않는데, 그럼 왜, 왜, 왜
약간 당황스러워서 어, 좀 유우님의 시선이 좀
아,
그니까.
필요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시선과 여러분들의 의견과 유우님의 의견이 필요해서 한번 넣어봤는데 일단 첫 번째 겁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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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좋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고일
중이
주디스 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불러볼 노래는 안주거리라는 노래인데요.
와, 아, 진짜 못 보겠다.
하이라이트만 한번 오저, 에, 오질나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 십둘 시작! 이래도 치다!
<laughs>
이래도 치라!
틀려가지고, 아,
저래도 치라! 어쩌라고야!
아니, 이거, 이거, 이,
가래 껴가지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같이 웃고.
그니까.
사람들, 싶은 것만 듣는 사람들,
<laughs> 아니, 이거 채팅에서 완전 다 웃어.
그니까, 대리 숙취래.
무엇이 진심인가는 중요치 않죠. 나는 너에게 안주거리일 뿐.
아무 말 없어.
작곡에 재능이 있으시네요.
자꾸.
그래요?
음, 음, 음.
진지하게요?
음을 막 바꿔 부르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저기 뭐야 진짜 작곡가로 가면 어떡하려고
아, 아.
작곡가 안 한다고?
그래요?
이게 근데 어떤 감성이지? 이, 약간,
아.
왜 말문이 막히셨죠?
아니, 우리를,
말 잘하시잖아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우리를 웃게 해주려는 큰 그림이 아닐까?
아, 그,
아니, 웃게 해주는 큰 그림인데 좀 이거 백만 원 좀 주시지.
어, 그냥 난 처음에 이거 이 영상을 보고 처음에 이제 필터가 있길래 아 뒤에는 뭐 춤이라도 추겠거니 해서 이제 <laughs> 보고 있었는데 영상을 이제 끝까지 보면서
아, 나, 저거라도.
어.
뭐 하는 애들이지?
아, 아, 뭐 하는 애들이지?
나 진짜 계열 받았다.
아, 진짜. 아, 놀려.
부.
입술이 아주 그냥, 어?
아, 진짜 입술 진짜. 와.
저희 놀리지 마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놀리지 마세요, 진짜로.
그래서 근데 약간 뭐라 그러지?
진지해.
그러니까 후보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아니 왜 안 들어가는데?
응.
어, 너가 어떻게 볼지 궁금했어.
그럼 왜, 왜 보여준
아, 귀엽네요.
하나 더
응.
건데?
있어.
우린 결국
이런 게.
어,
재미만 주고 백만
이것도 심각해.
매우 궁금한데?
이 친구는 심지어 내가 제목을 점 세 개로 해놨어.
그냥 우리 개그맨이 된 거야, 그러면. 네.
왜?
디에프나 난 지금 그 진짜 레전드.
뭐라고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밑에 이거 이름, 이거 이름, 자, 이거 다 제가 넣은 거거든요.
<laughs> 느타리 버섯 인사도.
여기 제목을. 이 친구는 점 세 개를 넣어놨어.
왜 느타리 버섯 인사예요?
아, 그, 메일이 느타리 버섯님으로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인사는 앞에 인사하길래, 어, 그냥 인사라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어놓은 거야.
<laughs>
어, 이, 그리고 이분은, 이분도 후보엔 들어가지 않지만,
어.
근데 도대체 일 등이 누가 한 거야?
유튜브에 얼마나 나오고 싶었는지에 대한
일 등 몰라.
아, 열망이
그 욕망,
근데 존나 잘하는
보였구나.
어,
사람인데.
어, 어, 어.
열망이 너무 보여서, 어, 틀어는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네.
아, 진짜 꺼져라, 너는 진짜. 아, 저 너무 쪽팔리는데?
듣고 싶은 것만 듣을 사람, 믿고 싶은 것만 믿을 사람, 무엇이든 중요치죠.
음, 사랑. 사랑.
나는 너에게 안 줄거리. 저희의 갓생살기 일 일차 집 귀가 브이로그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가 아니라 반응 영상이잖아.
반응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